사건 발표들 중에서 트로트의 신사 김호중이 이벤트의 왕으로 부상하고 있다. 각 이벤트 발표는 점점 증가하는 기대감과 흥분을 불러일으키며 최근에 진해에서의 이벤트 추가가 불길을 더욱 부추기고 있다. 트로트의 신사 김호중은 제육십이 회 진해군제 한국의 대표계 축제의 개막 전야에 무대에 오를 예정이다. 이 축제는 한국의 문화 캘린더에서 중요한 행사로 이십이일 오후 여섯 시부터 공공체육관에서 열릴 예정이다. 김호중만이 축제의 유일한 스타 어트랙션은 아니다. 그와 함께 문최, 김선, 경서, 이지드, 정호, 로이킹 등 다양한 가수들이 참여하여 다면적인 무대를 만들 예정이다. 전시될 재능의 범위는 청중에게 음악의 잔치를 제공하며 잊지 못할 경험을 약속한다. 제육십이 회 진해군제의 주제는 모두에게 공감각을 주는 전세계적인 감정인 사랑이다. 만약 작년 축제가 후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시대 환경에 따른 새로운 패러다임을 반영하여 외부 분위기를 바꾸려 했다면 동부 중심 도시인 창원을 상징하며 올해는 슬로건으로 사랑을 내걸고 내부적인 질적 변화를 추구하여 새로운 로맨틱하고 감성적인 축제에 도전하고 있다. 축제는 이 어려운 시기에 필요한 희망과 긍정의 등불이 되기 위해 노력한다. 진해군제는 삼월 이십이일 개막 전야부터 사월 일일까지 진해 지역에서 십 일 동안 열릴 예정이다. 이 기간은 사랑, 문화, 음악의 축제로 십 일 동안 다양한 이벤트가 계획되어 있다. 한편 축제 준비들 사이에서 김호중은 다양한 방송과 이벤트에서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다. 그의 가장 최근의 성과는 삼 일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김호중 국내 투어 콘서트 호시절 로랜드 엠에이치알 서울 콜 콘서트의 성공적인 완료다. 트로트의 신사 김호중은 그의 따뜻한 목소리, 진실한 가사, 그리고 무대 위의 카리스마로 사랑받는 가수다. 그의 긴 역사와 빛나는 커리어 동안 그는 수많은 히트곡을 발표하여 한국 트로트 음악 산업을 이끌고 형태를 만들었다. 그러나 김호중의 음악은 청취자에게 즐거움을 주는 것 이상이다. 그의 노래는 위안과 희망을 제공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정의 다으로 작용한다. 그들은 생활의 다양한 감정을 표현하며 청취자와 깊이 있고 개인적인 수준에서 공감한다. 그의 진실한 가사는 사람들의 마음을 깊이 파고들며 그의 따뜻한 목소리는 청취자에게 위안을 준다. 무대에서 김호중은 뛰어난 카리스마를 발산한다. 그는 그의 강렬한 에너지와 열정으로 무대를 사로잡아 청중에게 잊지